잘 치는 방법에 대해 한번 들어볼 텐데 어떤 방법들이 있을까요? 제가 그 경기를 볼 때 그런 걸 봤습니다. 뭐 이게 네트에 딱 맞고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게 의도한 게 아니고 아무래도 운이 좋아서 그렇게 되는 거죠?
네네네. 아니요, 운도 어느 정도 따르긴 하지만 실질적으로 상대방이 서비스를 넣었을 때 제가 리시브하는 과정에서 네트를 맞추는 경우 연습도 종종 하는 편이에요.
아, 이거를 의도적으로 하신다고요?
예, 예. 특히나 네트를 맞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그냥 넘어갔을 경우 상대한테 굉장히 위협적으로 넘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연습할 때는 네트를 맞추는 연습도 종종 하는 편입니다.
좀 믿기지가 않은데 한번 보여주실래요?
예, 알겠습니다.
아, 역시 국가대표 출신 정말 다릅니다. 아우, 놀라웠어요.
<laughs>
근데 저 보니까 이 팔뚝이 장난이 아니십니다.
네.
이거 근육을 기르시는 뭐 특별한 방법이 있나요?
네, 예전에 제가 선수 생활을 하면서 네, 팔의 힘이 좀 어느 정도 없다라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하다 보니까 뭘 할까라고 생각해서 악력기도 있어요. 악력기도 있고 하지만 악력기는 제가 인위적으로 힘을 써야 하는 거기 때문에 좀 그것보다도 다른 걸 생각해봤는데 이 쌀이라는 게 있었어요.
아, 예.
예, 지금처럼 여기 바가지에 있는 것처럼 쌀이 안에 있잖아요.
네?
이걸 한 움큼을 꽉 쥐었을 때 악력기 하는 거에 두세 배 정도 세다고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어가지고 이 운동을 종종 했었는데요.
오, 예.
선촌 애들 선수 생활 할 때 이제 TV를 보면서 그냥 손에 쌀 쥐었다 폈다 쥐었다 폈다 했었는데 한 움큼 쥘 때마다 쌀이 안에 이만큼씩 남아있기 때문에 저한테 좀 악력도 그렇고 팔의 힘을 좀 더 기르는 계기가 됐던 것 같아요.
아, 이게 바로 쌀로 만든 근육.
<laughs> 예.
<laughs> 한번 보여주실래요? 어떻게 하는 건지?
여기서 이제 쌀을 손을 깊숙이 집어드신 다음에요.
네.
한 움큼은 본인이 쥘 수 있을 만큼은 가장 강하게 쥡니다.
오, 예.
그렇게 되면 비록 쌀은 이만큼밖에 조금밖에 잡히지 않지만 이 안에는 쌀이 어느 정도 꽉 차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꽉 쥔 상태에서 한 10초, 15초 정도 계속 강하게 쥐고 있다가 쌀을 한 톨도 떨어뜨리지 않고 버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에 한번 풀고 또 다시 또 안에서 또 한 움큼 꽉 쥐어서 또 꽉 쥐어서 또 올렸다가 또 한 10초, 15초 정도 있다가 또 풀고 이거를 한 기본적으로 한 15에서 20회 정도 TV 보시면서 하시면 조금 더 팔 근육이 좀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정말 특이한 방법인 것 같아요.
네.
저는 그거 생각나요. 뭐 무림 고수들이 뭐 이런 거 있잖아요. <laughs> 이런 느낌이 좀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이거 말고도 또 근육을 발달시킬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있을까요?
또 다른 방법이라고 하면 아무래도 이제 라켓을 들고 이제 라켓에 이제 커버를 씌워가지고요. 이제 볼 치기 전에 이제 그냥 본인이 가지고 있는 후턱을 가지고 이제 스윙을 연습을 하는 건데 아무래도 커버를 씌우면 저항력이 굉장히 세기 때문에 이 팔에 대한 근력이 좀 향상이 되고 특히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네.
배드민턴 칠 때 그냥 가볍게 이렇게 치잖아요. 이걸 가볍게만 천천히 치려고 하지 마시고 최대한 강하게 이런 식으로 소리도 납니다. 들리시죠?
네, 예.
이렇게 하면서 이걸 가지고 기본적으로 이 동작만 30회, 30개 10회만 해도 여기가 빵빵해집니다.
30회씩.
빵빵해지 근육이 좀 더 올라오는 편입니다.
네.
근데 단 이 주의하실 점, 이걸 가지고 볼을 실제로 게임 뛰기 전까지 하시면 안 되고요. 게임 뛰기 한 10분 전까지만 하시고 나머지는 커버 다 빼시고 다시 원래 스윙을 한번 연습하신 다음에 실질적으로 실전 게임을 하시면 좀 더 도움이 됩니다.
네. 아, 그럼 코치님께서 이런 연습들을 통해서 이런 빵빵한 근육을 가지셨잖아요.
<laughs>
그만큼 이 스매시 속도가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네.
이 스매시 파워를 한번 제가 보고 싶은데, 그래서 제가 오늘 <laughs> 수박을 준비했거든요.
<laughs>
긴 열정 같은 거 보면 뭐 스매시 해가지고 뭐 수박 깨기 이런 거, 뭐 사과나 배 이런 거 재미없잖아요.
네. 네.
크게 수박 깨기 혹시 가능하신가요? 실례지만.
네, 한 번도 해본 적도 없는데요. 그 선수 때는 힘이 원체 좋아서 깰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지금 잘 모르겠어서 한번 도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못 깨시면 망신이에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오, 오. 지금까지 많은 가르침을 주셨습니다. 앞으로 이제 배드민턴을 접하실 분들, 그리고 동호회 활동을 하고 계시는 분들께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있으시다면요.
네, 이제 아무래도 이제 처음 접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되게 어렵다고 생각도 많이 하시고 하시는데도, 그렇지만 어렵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편안하게 다가오셔서 나도 선수들만큼은 아니지만 할 수 있다는 걸 충분히 가능성을 보고 시작하셨으면 좋겠고요. 동호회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도 저희 선수들 많이 관심도 많이 받고 사랑받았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 또한 멋진 경기를 통해서 여러분들께 많은 모습을 펼쳐 보이도록 할 테니까요. 많이 사랑해 주시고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코치님 말씀하신 것처럼요, 많은 분들이 이제 배드민턴을 즐기고 또 동호회 분들도 많이 또 배우셔서 더욱더 성숙하고 멋진 배드민턴 문화가 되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대한민국 배드민턴 화이팅!